안녕하세요, 오형짱입니다. 많은 분들이 지금 골든베릴을 그냥 쓰고 계셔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지금 일단 암시장에서 판매하고 있는 이 옵션 성장권 유통기한은 일주일밖에 설정을 안 해놨기 때문에 펌킨볼이 판매하고 있는 요거 옵션 성장권 쓰셔야 됩니다. 그리고 수리쿠폰 쓰셔야 돼요. 그리고 골든베릴은 절대 쓰지 마세요. 저도 지금 골든베릴 8,000개 넘게 존버하고 있습니다. 아니 형짱님, 골든베릴을 왜 쓰지 말라고 하시는 건가요? 자, 거기에 대해서 제가 답변을 드릴게요. 윤명진 디렉터가 사실 힌트를 줬어요. 개발자 노트에서 퍼스트 서버 일정에는 포함되지 못했지만 장비 옵션 성장에 소모되는 골든베릴의 양도 감소될 예정, 플러스 동일 에픽의 성장 방식이 이관 성장에 비해 효율이 좋지 않은 점이 문제라서 성장 자체에 소모되는 베릴의 양을 축소하고 이관뿐만이 아니라 장비 성장 시스템을 통해서도 캐릭터를 성장시켜 나갈 수 있는 환경이 되도록 만들어 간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이 패치는 언제 들어온다고요? 지금 21일이죠? 26일 그냥 퍼스업 없이 바로 들어온다고 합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지금 골든베릴 써야 되겠어요? 안 써야 되겠어요? 쓰지 말아야겠죠. 사실 윤명진 디렉터도 답을 알아. 이관이 문제라는 거를 답을 이미 알고 있어. 누가 봐도 이게 골든베릴 500개가 문제인 거 알아. 근데 약간 명진이 형이 똥꼬집이 조금 있습니다. 그러니까 무적 삭제할 때도 그렇고 크리처 개편 들어올 때도 그렇고 약간 자기 주장이 틀렸다고 인정하는 걸 좀 싫어하는 성격이라 아마 이번에 골든베릴 옵션 성장에 들어가는 거 감소 플러스 이제 성장의 효율을 이관에 비슷하게 올려줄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왜? 이관만이 아니라 장비 성장 시스템을 통해서 캐릭터를 성장할 수 있는 방법을 추가하겠다고 했기 때문에 골든베릴을 써서 내가 뭐 진짜 히스를 지금 바로 갈 수 있다, 뭐 진짜 한 번 혹은 뭐 두 번 정도까지 뭐 이관을 해서 그런 결과를 얻을 수 있다. 그러면은 뭐 이관을 하시고 골든베리 캐시면 되는데, 뭐 내가 이관 성장을 해도 그리고 혹은 이관 성장을 좀 많이 해야 되는 상태다. 그러면 골든베릴 존버 하시는 거를 좀 많이 추천드린다. 자, 그럼 여러분들 골든베릴 지금 써야 되겠어요? 안 써야 되겠어요? 절대 쓰지 마세요. 이거 영상 찍으면서도 나사오 돌고 있는 내 인생이 레전드네. 여러분들 도움됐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오형짱이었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지금 사기당하고 있으신 분들이 있어요. 봐봐. 여러분들 지금 화면에서 뭔가 이상한 거 느끼셨나요 혹시? 모르시겠죠? 근데 봐봐. 해체를 하려고 해체기를 눌러. 이거 빨리 수정해야 됩니다. 지금 벌써 봐봐. 내구도 깎여 있는 거 봐봐. 이 근처에는 애초에 해체기가 돼 있으면 안 돼.